안녕하세요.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. 제가 지난 시간에 빵과 떡에 대해서 얼마나 드셔도 되는지 방송했더니 여러분들이 가래떡 관련해서 질문들이 참 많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가래떡도 한번 정리해보고 가려고 하는데요. 우리가 떡은 좀 혈당을 많이 올리기 때문에 지혜롭게 갑자기 훅 하고 올라가지 않게 드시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드시기 위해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가래떡의 양은요. 첫 번째 오 센티미터입니다. 오 센티미터 이하, 오 센티미터 기억해 주세요. 이 오 센티미터는요, 여러분들이 만약 떡국떡으로 어슷썰기로 드신다고 하면은 한 열두 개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물론 이제 두께 차이는 있겠지만요, 열두 개 내외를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자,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현미떡은 어때요? 라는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 현미떡이나 가래떡이나 혈당 올리는 건 거의 비슷하다. 근데 밥의 경우는 달라요. 현미밥은요, 흰쌀밥에 비해서 혈당을 반밖에 안 올립니다. 그래서 현미밥으로 드시면 유리한 점이 굉장히 많은 건데요. 떡으로 드실 때는 흰쌀떡이나 동일하다. 왜냐하면 이거는 갈아서 뭉쳐 만드는 거기 때문에요. 현미가 가지는 그 특성을 그대로 가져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. 여러분들이 그냥 흰쌀떡이든 현미떡이든 본인이 선호하시는 떡으로 드시면 됩니다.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떡 단독으로 드시는 것보다 어, 반찬이라든지 채소라든지 이거 같이 드실 때 혈당을 더 천천히 올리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떡국 드신다라고 하면은 반찬, 그 다음에 고기 고명, 계란 고명, 김치 어, 이거 같이 드시면 한 열두 개 정도보다 조금 더 드셔도 괜찮습니다. 어, 그런데 내가 간식으로 먹는다 이럴 때는 식사하시고 나서 한 세 시간 정도 지났는데 어, 나 좀 출출하다 그럴 때 오 센티미터 이하로 간식으로 드시면 좋고요. 그때도 동치미 무라든지 채소 같이 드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. 우리 너무 심하게 제한하지 말고요. 지혜롭게 드시고 안전하게 우리 암 치료합시다. 오늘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화이팅!